추석은 잘 보내셨죠? 여러분들? 자, 더러운 말은 좀 강퇴를 시킵니다. 먹을 때 더러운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시작부터 욕짓거리가 나와가지고. 자, 이제 요거를 해주고, 불을, 이거는 이제 양념이 있기 때문에 좀 약한 불에다가 굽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양념 목살이에요. 목살인데 이제 양념이 돼 있는 겁니다. 11,000원짜리인데 농협에서 샀고요. 예, 국산입니다. 참고로 농협에서 산 국산. 이렇게 칼집이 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예, 11,000원입니다. 간장까지 포함해서 600g이 조금 넘어요. 예, 그러면 한 양으로 치면 한 450g 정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게 불고기가 가장 싸고 그 다음에 이게 비싸더라고요. 이게 양념 목살이 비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념 갈비가 있었는데 그 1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가지고, 예, 요걸로 좀 샀습니다. 맛있게 한번 구워 보도록 하죠. 또 칼집이 돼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칼집이 안 돼 있으면 좀 모를까. 그리고 이제 양념은 특별히 뭐 양파나 이런 거 넣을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예, 다른 거는 일체 준비를 안 했습니다. 뭐 상추나 이런 거 필요 없이. 자, 이렇게 양념 목살이고요. 칼집이 이렇게 좀 잘 돼 있네요. 네, 요새 방송이 좀 많이 뜸했죠. 그래요. 기억해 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셨죠, 제초이님? 자, 반지 해명이요? 요거는 녹이 쓴 반지로서, 예, 이미테이션이라고 합니다. 예, 이미테이션으로, 그냥 한 10,000원짜리 반지 주면은 덤으로 주는 그 반지죠. 예, 이미테이션이라고 하죠. 녹이 썰었어요. 네, 못 믿으시네. <laughs> 네, 자세히 보시면은 이 녹이 쓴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모르시나 본데, 예, 녹같이 썰었어요. 예.
저는 여자친구 생기면은 요런 거 안 줍니다. 네. 반지 요런 거 안 주고, 저는 저기 핫식스 먹고 나서 병 뚜껑 있지 않습니까? 여기 알루미늄 뚜껑, 그걸 이렇게 개조를 해가지고 줄 거예요. 저는. 그게 더 사랑스럽고 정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아마 준다면은 그렇게 줄 것 같아요. 네. 아마도. 멋있죠? <laughs> 내가 봐도 멋있어. <laughs> 그래, 그래, 고마워. 네, 감사합니다. 아, 노잼이라고요? 죄송한데, 그러면은 본인이 더 재미난 거 한번 해보시죠. 못하죠? 못하면은 주둥이를 샥 닫아주시면 됩니다. 네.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거 된장찌개는 제가 이제 만든 건데, 요리 방송으로 하기에 너무 덥고 짜증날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요. 멸치랑 두부랑 그리고 무슨 둥근 호박인가 있어요. 예, 농협에 둥근 호박 팔더라고요. 그 둥근 호박이랑, 예, 된장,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양파가 들어가고 간장 조금 들어갔어요. 간장이 조금 들어가고 소금 조금 넣었습니다. 그리고 대파가 조금 들어갔어요. 예. 그렇게 만든 된장찌개입니다. 예. 비주얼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죠. 예, 어차피 굽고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를 좀 넣었고요. 네. 고춧가루 안 넣으면 색깔이 이렇게 안 나옵니다. 아니요, 이건 생고기가 아니라, 요거는 생고기가 아니라 목살입니다. 양념 목살이에요. 아까 전에 초반에 보여드렸다시피, 네, 양념 목살입니다. 우리 그 생고기라고 하시는 분 고기 처음 구경하나 봐. 잘 왔어. 어디 이슬람이나 이런데 저기 양고기만 보다가 돼지고기 보니까 새롭지? 새로울 거야. 자, 한번 요것도 이제 좀 뒤집어 줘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어우. 고기 자체는 나빠 보이진 않네요. 농협에서 산 건데, 예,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일단 칼집이 좀 돼 있어서 괜찮고요. 네, 어서 오세요.
근데 양념이 돼 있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좀 덜 신선한 게 많다고 들었어요. 예, 내가 먹는 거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내가 먹어봐야 알겠죠. 예, 보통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양념이 그람이 예를 들어서 고기가 600g이라고 여기 용량이만 600g 돼 있으면 간장이 거의 20%야. 예, 나머지가 고기고 고기가 80%, 70%고 70% 정도. 그러니까 양이 비슷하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간장값이라고 봐야지. 간장이 한 30%, 나머지가 이제 70%가 고기예요. 예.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저는 그리고 소고기 있죠. 소고기 같은 경우는 육우가 좀 맛있더라고요. 한우보다는 저는 이상하게 육우가 맛있어요. 육우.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저기 소고기를 따지면은 소고기 육회가 있지 않습니까? 육회가 양념이 비벼져서 나오는 데는 가시면 안 됩니다. 엔간해서 안 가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은 보통 그 육회 같은 경우는 그 센 거 그대로 나오거든요. 근데 어떤 데 가면은 이제 양념이 막 묻혀서 나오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좀 의심을 해봐야죠. 한 번 정도는. 자, 닉네임 똑바로 쓰세요. 예. 똑바로 써주시고요. 이게 고기를 구울 때는 계속 뒤집으면 안 돼요. 네, 이게 좀 이렇게 굽혀질 때까지 좀 기다리는 그런 약간 인내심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인내심을 가지고. 이게 좀 급한 사람들은 막 뒤집잖아요. 근데 원래 고기는 좀 잘 구우려고 하면은 이렇게 좀, 예, 너무 자주 뒤집으면 안 된다고 저는 배웠습니다. 예. 하지만 저는 한 번씩 이렇게 좀 뒤집어 볼게요. 다들 식사는 하고 오셨죠? 이거 밥 먹고 오신 분들은 먹방 봐도 그다지 이렇게 특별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예. 불을 좀 낮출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전문가들의 얘기를 좀 듣고 저도 한번 전문가가 같이 전문가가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 아니죠? 전문가 맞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 전문가들 의견에 따라서 함께 전문가가 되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죠. 자, 이거를 요거 좀 타기 시작했네. 얘는. 고기는 조금 타도 돼. 양념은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게. 응? 양념은 어쩔 수 없어. 양념은. 그리고 이 부분이 잘 타는 부위인가 보다. 여기를 좀 바꾸면은 이게 좀 빨리 익겠죠. 얘는 조금 있으면 빨리 익겠네. 얘부터 먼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뷔페 근데 육회 근데 맛있어요. 제가 비싼 육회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아, 그래요? 저도 모르겠어요. 비싼 걸 안 먹어봐서 싼 것만 먹어봐서. 예. 대답하기가 좀 곤란하네요. 예. 지가 먹었을 때 맛있으면 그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닙니까? 여기 좀 빨리 빨리 타네. 이쪽이. 요쪽이 좀 빨리 타요, 생각보다. 밥 준비됐습니다. 여기 밥이에요, 뒤에. 예. 이게 저 조명 때문에 제가 조명을 바꿔야 되는데 조명 때문에 밥이 안 보일 건데 이 밥이 지금 한 두 그릇 정도 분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짓말 하지 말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죠. 밥이 없는 게 아니라 예, 보이시면은, 예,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가리면은 그늘을 좀 만들면은 이게 밥이 보입니다. 맞죠? 예, 이렇게 도시락처럼 햇반 두 개예요, 이게. 예, 햇반 두 개치고요. 예. 그렇지. 음식도 캠빨이지. 자, 이제 한번 잘라볼까요? 너무 밝아요? 안 돼요. 제 외모 때문에 외모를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불편함을 좀 없애고자 제 외모를 좀 가리기 위해서 이런 거 하는, 음식이 중요합니까? 제 외모가 더 중요하죠. 예, 아무리 먹방이라 하더라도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 외모가 더 중요한 겁니다. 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죠. 자, 요거를 이제 한번, 어차피 고기는 잘 보이잖아요. 자, 이렇게 좀 잘라보고요. 예. 고기를 잘 잘라야지 사랑받아요, 나중에. 부장님한테도 사랑받고, 엄마한테도 사랑받고, 아빠한테도 사랑받고, 언젠가 생길지도 모를 그녀한테도 사랑받고. 고기를 잘 잘라야 되는 거예요. 다 익었나 보다. 응? 다 익은 것 같아. 너무 잘 잘리는데? 응? 너무 잘 잘려. 만약에 이게 양념이 좀 싱겁다고 생각이 들면은 된장을 좀 가지고 올게요. 만약에 싱거우면은, 안 싱거우면 그냥 먹으면 되는 거고. 예. 저 폰이요. 저의 스마트폰 써요, 스마트폰. 자, 이제 한번 먹어보죠. 간이 배었다. 아니, 남녀노소 떠나서 이 정도도 못합니까? <laughs> 남자가 중요하고 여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정도도 못해요? 문제가 있네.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하잖아. 아니야? 두부.
된장 만들기 쉬워요. 그 쌀뜨물 있죠. 쌀뜨물하고 된장하고 같이 그 쌀뜨물에다가 된장을 저기 넣어서 한 스푼 정도 넣어가지고, 응? 그거 저어주다가, 응? 그 양파하고 호박하고 두부하고 멸치 있죠. 응? 멸치 대신에 뭐 멸치가 없으면 저기 다시마 있죠. 다시다 말고 다시마를 좀 우려낸 거를 다시마 아니면 물을 그 뭐지? 다시마를 우려내 가지고 그걸 이제 육수로 사용해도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같이 끓이면 돼요. 만들기도 쉽고 끓이기도 쉽고. 양념고기 있죠. 양념도 불고기 같은 경우도, 응? 돼지고기 뒷다리살이나 아니면 불고기용 팔잖아요. 거기에다가 고추장이랑 물엿이랑 넣어가지고, 예, 버무리면 되거든요. 예, 되게 쉬운데 그것도. 간장도 조금 들어가면 좋고. 간장은 진간장. 우리나라 사람들은 오지랖이 넓어도 존나 넓어. 응? 궁금한 게 그렇게 많아요? 예, 방송을 보세요. 그러면 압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양이 많지가 않아. 어? 이게 고기 세 덩이 넣는데. 다음에는 아예 그냥 그 목살을 그냥 생으로 사가지고 먹어야 되겠다. 네, 저기 먹는 거 관련된 것만 물어주세요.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요. 네. 사생활 신문을, 네, 잘 안 받으니까요. 먹방 끝나고 물으세요. 네.
네, 어그로는 네, 제가 강퇴를 좀 시킬게요. 네. 간이 노잼이야. 본업이 알고 싶어요? 요거 하는 사람이 제 본업이에요. 예. 대답이 되셨길 바래요. 예. 근데 제가 양념 목살은 처음 먹어보는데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려볼게요. 예, 사람마다 다 입맛이 다 틀리잖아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목살보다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불고기 있죠. 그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맛 자체가. 사람마다 입맛은 틀리다지만 조금 더 야들야들한 그런 느낌이죠. 씹히는 느낌이나 이런 게 오히려 불고기가 밥하고 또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밥하고 같이 먹는 것보다는 술이나 있죠. 그 소주하고 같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양념 목살. 그러니까 그 어떤 불고기의 특성보다는 이건 술하고 좀 어울린다라는 그런 느낌이죠. 예. 분명히 이제 양념이 배어 있는데 그 불고기만큼의 어떤 그 양념의 어떤 배임에 있어서 그 불고기만큼 그렇게 잘 배었다는 생각이 좀 안 들어요. 이게 칼집을 내고 양념을 넣었어도. 아, 딱 머릿속에 그려집니까? 고기가 더 있습니다. 네. 더 있으니까. 설마 제가 이것만 먹겠습니까?
양념 목살은 양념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늘이나 불고기는 그런 게 필요가 없잖아요. 마늘 이런 종류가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불고기 자체로 먹으면 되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마늘이나 고추, 상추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장이 같이 있으면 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저는 여기에 있는 중국산 김치. 중국산 김치도 은근히 새콤하고 맛있네요. 자, 이제 고기를 한 번 더 굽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게 눌어 붙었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구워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배가 고프면은 좀 빨리 먹게 돼요, 저는. 자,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밥 먹을 때마다 빨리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한 번 더 고기를 굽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 할 거예요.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니까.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 추석 잘 보내셨죠? 예, 잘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녹화는 여기까지.